딱, 오, 오, 진짜 평행이다.
네, 지금 이게 포인팅 하는 거예요.
완전 완전 진돗개 같다.
그 사냥하기 직전에 저런 상태인 거예요?
그쵸? 그 포인터라는 견종 있잖아요.
어.
걔네들이 저 꼬리를 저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 포인팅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모든 개들이 그래요.
아. 지금은 좀 괜찮은 건가요?
저 정도 괜찮아요.
어.
관심이 끊기니까 그냥 시선이 끊기니까 또 꼬리도 느슨해졌다가 또 다시 보면 좀 멈출 수도 있는 거고.
음.
순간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꼬리를 잘 보셔야 돼요.
음.
난 그냥 막상 걷고 있는데 제가 산책할 때 앞에 보고 당당하게 걸으세요 하잖아요.
음.
근데 진짜 앞만 보시면 안 돼. 그냥 이렇게 보고 보긴 봐야 돼. 이렇게 보면서 얘가 어 갑자기 뭔가 시선이 집중되고 입이 닫히고 꼬리가 경직됐다.
음. 네.
그럼 뭐야 너 일단 no 하고 주변 살피세요. 뭐 때문에 저랬는지 파악 못했어요.
음.
고양이 냄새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도 되시고 이게 뭔가 딱 어, 저, 저것 때문에 그렇구나 하고 알게 되시면은 그냥 알려주고 교육하고 다시 지나가고, 그리고 일부러 돌아올 때 반응 한 번 더 지켜보고.
네.